MOMA의 영화 프로그램인 컨템퍼 아시안의 손수범 감독 작품인 영화 시집이 선정됐습니다. 10월 6일 상영회를 시작으로 다음 주 월요일까지 MOMA 극장에서 매일 상영될 예정입니다. 박주연 기자가 상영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MOMA 영화 프로그램인 컨템퍼 아시안에 한국 영화 시집이 선정돼 지난 6일 MOMA 시어터에서 상영회를 열었습니다.
I was really, really pleased to see this film, which I think is really, really smart, really, really beautiful to look at. It has a distinctive style.
영화 시집은 손수범 감독의 작품으로 연출, 각본, 촬영, 편집을 감독이 직접 참여했습니다. 또한 독립 장편 영화로 2008년 부산국제영화제에 소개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소재도 무궁무진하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탤런트도 많고 좋은 배우들도 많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화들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뉴욕 총영사관 관계자들도 MOMA 컨템퍼아시안 상영회에 참석해 이번 한국 영화 상영을 계기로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큰 힘이 되길 바랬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류가 여러 분야에서 뉴욕에 진출하고 있는데 특히 영화 분야도 아주 활발하게 진출이 되도록 많은 여러분들이 가급적 오시도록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관람한 관객들은 기존의 작품과는 다른 형식의 장르와 한국과 미국의 문화가 혼재된 이야기에 흥미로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화만 해도 한국 감독님이 만드셨고 배우도 뭐 그랬지만 나라라는 그런 경계가 없어지고 영화라는 하나의 것으로 그냥 하나가 되는 것 같아요.
Especially at the final scene. Actually found out that the American woman, the wife, became, I mean, was basically transformed to the in the Asian girl, which.
이번 영화 상영에 뉴욕 한국문화원이 후원했으며 한국 영화 홍보를 통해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뉴욕 총영사관에서 주력하고 있습니다. 영화 시집은 6일부터 오는 11일까지 MOMA 시어터에서 상영될 예정입니다. MKnews 박주연입니다.